X 더하기 삼이 육 더하기 y랑 같고 얘가 직교하니까 얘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요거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랑 같아요. X제곱 더하기 구가 삼십육 더하기 y제곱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이십칠, x 마이너스 y는 삼이지. 그럼 합차, 합 곱하기 차가 이십칠, 차가 삼이니까 합은 구. 그 다음 이 번 내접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이십 더하기 십오 마이너스 이십오. 그러면 오. 그러면 얘가 오, 얘가 십. 그러면 얘는 루트 백이십오니까 오 루트 오. 다음 삼 번 얘를 A라고 하고 에이비 길이가 십이니까 얘가 육. 그럼 이렇게 만들면 large R제곱은 A제곱 더하기 삼십육. 그 다음 얘는 이, small r, 얘는 똑같이 A. 그러면 small r제곱은 사 더하기 A제곱, A제곱 더하기 사. 넓이 차니까 R제곱 파이 마이너스 small r제곱 파이지. 그럼 빼면 large R제곱에서 small r제곱을 뺀 게 삼십이니까 정답은 삼십이 파이. 다음 사 번 얘는 이, 반지름 모르니까 이 알, 더한 게 팔이지. 그럼 얘는 팔 마이너스 이 알, 얘는 이 알. 그럼 피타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이 알 더하기 사 알 제곱이 사 알 제곱 더하기 십육. 그럼 삼십이 알이 사십팔, large R은 삼십이분의 사십팔이니까 이분의 삼. 그럼 큰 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삼. 그럼 얘가 사, 삼, 오지. 작은 원 반지름은 이분의 사 더하기 삼 마이너스 오니까 일. 더하면 이분의 오. 다음 오 번. 얘가 팔, 얘가 이, 수직 육. 그럼 얘가 십이니까 얘는 팔이지. 그럼 에이비 길이가 팔. 그럼 사다리꼴 넓이가 십 곱하기 팔 나누기 이니까 사십에서 반원을 빼면 되죠. 반지름이 사니까 십육 파이인데 반원이니까 팔 파이.